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집 작은 미술관이라는 전시 주제를 가지고 첫 번째 수업을 같이 해볼 거예요. 오늘 수업은 꽃으로 피는 우리 가족이고요. 압화를 이용해서 사진을 같이 한번 꾸며볼게요. 자, 그럼 먼저 재료 소개를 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랑 같이 가족 앨범 펴서 마음에 드는 사진을 먼저 골라주세요. 자, 고른 사진은 부모님이랑 같이 프린터로 이렇게 출력해도 되고 괜찮으면 사진을, 사진 자체를 그냥 쓰셔도 돼요. 근데 이렇게 뽑아서 쓰면은 조금 더 사진 원본을 보관하면 좋으니까 우리 친구들 프린터기로 출력해서 사진을 뽑아 놓으시고요. 미술관에서 보내주는 액자 사이즈를 맞춰서 사진을 미리 이렇게 잘라주세요. 나중에 이거를 여기 액자에 끼울 거니까 생각해서 이렇게 맞춰서 미리 잘라 놓으시면 돼요. 꼭 가족 사진으로 안 해도 되고요. 음, 저는 그냥 제가 혼자 멋있게 나온 사진 하고 싶어요. 그러면 독사진 해도 되고, 우리 강아지 사진 해주고 싶어요. 그럼 강아지 사진 해도 되고, 고양이나 자기가 자유롭게 사진을 골라주세요. 선생님은 오늘 선생님의 귀여운 강아지 참치를 같이 한번 꾸며줄게요. 우리 친구들 참치랑도 한번 인사해볼까요? 자, 그러면 오늘 재료 소개를 한번 천천히 해줄게요. 자, 먼저 오늘은 압화로 꾸미는 가족 사진이기 때문에 압화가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 키트를 받으셨죠? 그 안에 보면은 종류별로 이런 마른 꽃들이 있을 거예요. 꺼낼 때 꽃들이 부서지지 않게 조심조심 꺼내야 돼요. 이런 핀셋이 있으면 좋겠는데 없어도 괜찮아요. 손으로 꺼낼 때 비닐 잘 뜯어서 먼저 자기 책상 위에 이렇게 놓아주고요. 이게 말라서 부셔지기가 쉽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천천히 천천히 재료를 잘 다뤄주어야 돼. 자, 자연에서 온 친구들이니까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재료는 좀 조심히 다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준비된 꽃들이나 풀잎을 사용해도 되는데 어, 선생님 저희 집 앞에 되게 예쁜 풀잎이 많이 자랐어요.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랑 밖에 한번 산책 가면서 원하는 거 조금씩 뜯어와서 한번 말려볼 거예요. 자, 말리는 방법은 한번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자, 이렇게 얇은 종이, 이거는 습자지인데요. 이 위에 가족들과 같이 채집해온 풀들을 올려놓으세요. 그 다음 반 접어서 조금 두께가 있는 책 사이에 넣어주세요. 자, 이 상태로 일주일 동안 자연 건조시켜도 돼요. 그럼 이 안에서 잘 마를 거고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의 시간이 너무 못 기다리겠어요 하면 전자레인지에 이 상태로 책을 넣어요. 삼십 초 정도 돌리면 이렇게 납작하게 마른 풀잎을 얻을 수 있어요. 혹시 다리미로 사용하고 싶은 친구들은 다리미판 위에 자, 똑같이 습자지 안에 있는 풀잎을 놓고 이 위에 얇은 손수건 한 장 깔아주시고요. 그 위에 다리미질 하면 마찬가지로 이런 마른 풀잎을 빠르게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미술관에서 보내준 꽃잎과 풀잎 써도 되지만 집 근처에 한번 예쁜 친구들 관찰해 보면서 마음에 드는 거 채집해서 집에서 더 추가해서 만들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사진을 프린터에 뽑은 친구들은 자, 필름을 대지 않아도 되는데 만약에 원본 사진을 쓰고 싶은 친구들은 사진을 보호해야 되니까 이렇게 필름을 똑같이 오려서 필름 위에다가 꾸미기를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선생님은 출력을 했기 때문에 필름을 대지 않고 바로 그냥 사진을 편하게 꾸밀게요. 자, 보시면 선생님 지금 약간 이렇게 백그라운드를 남겨놓고 잘랐잖아요. 그래서 먼저 여기를 좀 색칠을 해줄게요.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물감 써도 되고요. 크레용이나 색연필로 자유롭게 색칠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천천히 사진에 안 들어가게 잘 칠해주고요. 만약에 이 겉에 라인도 꽃을 많이 그려주고 싶은 친구들은 좋아하는 꽃 그려 넣어도 돼요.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칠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좋아하는 꽃들 천천히 한번 그려 넣어 보셔도 돼요. 자, 아까 하였을 때보다 조금 더 액자같이 변했죠?
자, 이 위에다가 먼저 꽃을 바로 붙이지 말고 어떻게 붙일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선생님 먼저 우리 참치, 선생님 강아지 머리에다가 너무너무 귀여운 이렇게 화관을 만들어 주려고 생각했거든요. 자, 그래서 강아지는 사이즈가 작으니까 작은 꽃을 한번 올려줘 볼게요. 봄의 요정같이 올려주고, 자, 내 얼굴도 자기 얼굴 위에도 다양한 꽃을 사용해서 우리 친구들 꽃이 더 다양하고 색깔이 많으면 하면서 더 재밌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또 배경 부분도 더 올려줘도 되고요. 자, 이 꽃은 진짜 조그만데 우리 친구들 이거는 정말 한 점에, 한 번에 못 잡을 수 있어요. 천천히. 선생님, 선생님 멍멍이 너무 좋아해서 정말 예쁘게 꾸며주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이거 할 때는 손에 물이 많이 묻어있지 않게 손 잘 씻고 손 잘 말리고 와서 할게요. 자, 이렇게 한번 올려보고, 자, 이제 배경에도 꽃이 들어가면 더 좋겠죠? 자, 이 꽃은 이렇게 말려놓으니까 꼭 밤에 보는 불꽃놀이 같다, 그치? 음, 벌써 되게 자연 느낌이 많이 나죠? 자, 우리 집 앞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세잎클로버도 올려볼게요. 우리 친구들 채집하다가 네잎클로버 찾으면 꼭 잘 말려서 네잎클로버도 예쁘게 올려주세요. 자, 이 꽃은 너무 예쁘죠? 이건 냉이라는 건데 저희 미술관 앞에서 선생님들이 채집해 오신 거예요. 냉이도 올려주고, 우리, 치-, 우리 친구들 봄에 쑥이 많잖아. 이렇게 쑥도 말리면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말려지거든요. 우리 친구들 쑥떡 좋아하는 친구들 있죠? 저 쑥도 올려주고. 음, 그리고 이 꽃 이름이 너무 예쁜데 덩쿨 꽃말이라는 꽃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배경 둘레에 예쁘게 얹어줄게요. 덩쿨 꽃마리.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집 근처에서 쉽게 찾을 수 있을 건데 제비꽃이라는 거거든. 우리 친구들 한번 밖에 나가서 채집할 때도 어, 선생님이 말해준 꽃 이름들 기억하면서 쑥이랑 냉이랑 덩쿨 꽃마리, 그리고 네잎클로버, 세잎클로버, 그리고 제비꽃 같은 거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도전해가지고 선생님이 찾은 거랑 똑같은 거 다 찾으면 미술관으로 알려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참치도 또 이렇게 한번 꾸며주고. 아, 되게 봄봄하죠? 자, 이렇게 해보고 음, 마음에 들어. 이렇게 해야겠어. 자, 그럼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풀을 사용해서 하나씩 천천히 이제 붙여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필름 사용하는 친구들도 풀 붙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똑같이 풀로 붙여주면 돼요. 자, 액자에 넣을 거기 때문에 이 풀 전체의 풀칠을 너무 꼼꼼히 다 안 해도 돼요. 이 풀을 바르는 과정에서 풀잎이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내가 놓고 싶은 위치에다가 풀을 이렇게 동그랗게 발라주고, 자, 꽃잎이 떨어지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 톡톡 얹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주의해야 될 점은 꽃잎에 바로 풀 칠하지 않도록 해요. 그러면 풀들이 잘 찢어지게 될 거야. 올려놓고 싶은 자리에 풀을 바르고 이렇게 톡톡. 근데 만약에 보내준 꽃이 너무 크거나 뭔가 마음에 안 들면 가위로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로 조금 잘라도 돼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조심조심 잘 붙이면서 사진을 계속 집중해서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 우리 엄마가 이 부분이 이렇게 생겼었네. 우리 아빠가 코가 이렇게 생겼었네. 다시 한번 사랑하는 가족들 얼굴 집중해서 잘 보는 시간도 가져보세요. 이렇게 화관을 만들어주니까 음, 너무 천사 같고 예쁜 것 같아요.
자, 쑥도. 우리 친구들 쑥은 채집하고 나서 냄새를 맡아보면 아주 행복해지는 봄 냄새를 맡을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냉이도, 냉이는 사이즈가 기니까 어휴, 풀도 좀 길게 발라줄게요. 자, 불꽃놀이 같이 펴있는 꽃도 배경에 붙여주고, 우리 친구들 꽃이 전체가 다 종이에 쫙 달라붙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렇게 위치에, 내가 원하는 위치에 고정한다 정도만 잘 놓아줄게요. 우리 친구들은 가족 사진을 만약에 할 거면 가족들 머리에 다 예쁜 화관을 통일해서 올려주어도 되게 예쁜 느낌이 날 거예요. 자, 이렇게 프레임 밖으로 나오는 꽃들은 가위로 잘라주고, 우리 친구 다 꾸미고 나서 꽃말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 아빠랑 같이 이 꽃의 이름이 어디서 왔는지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또 한번 찾아보면 재밌는 꽃 안에 숨겨진 이야기들이 많아요. 자, 선생님이 논대로 잘 붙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초등부 친구들은 조금 디테일한 거를 좀 해볼게. 아이고. 아까 자른 작은 이 ip사귀를 붙여서 그냥 콧수염을 만들 거야. 선생님이 정말 정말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있는데 이름이 달리거든요. 그 달리 아저씨를 보면 아주 상징적으로 콧수염이 옆으로 멋있게 멋있게 되어 있어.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작가처럼 풀잎을 사용해서 콧수염을 붙여주겠어요. 에헴. 자, 하나 더 턱수염도 한번 붙여보자. 우리 친구들 아빠 엄마 얼굴에 꽃으로 이렇게 좀 재밌게 해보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수염도 한번 만들어보고 왕관도 만들어보고 자유롭게 한번 꽃으로 얼굴 위에 이런저런 시도를 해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짜잔! 이렇게 준비된 압화와 채집한 압화를 잘 올려놓아서 풀로 살짝살짝 고정을 시켰어요. 이제 한번 조심스럽게 액자에 한번 넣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예쁘게 봄 냄새가 가득한 완성품을 액자에 한번 껴보겠습니다. 자, 액자 뒤를 보시면 우리 친구들 이렇게 네 개의 클립이 보일 거예요. 자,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스스로 여기 부분을 눌러서 옆으로 돌리면 돼요. 자, 어려운 친구들은 엄마 아빠의 도움을 받으세요. 그래서 윗판을 열어주고 자, 책상 위에 놓은 다음에 얘를, 저 친구들 이거 올릴 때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친구 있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액자를 들었을 때 뒷면이 나오게 됩니다. 살짝 조심조심 뒤집어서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가운데 잘 맞추고 우리 친구들 위아래도 뒤집어지지 않게 잘 체크해서 한 번에 넣어주세요. 다음에 액자를 다시 덮을게요. 자, 지금 이거 화면 보면서 하는 친구들 중에 선생님 생각에는 적어도 한 세 명은 뒤집었을 때 어, 다시 해야겠다 이런 친구도 있을 거야. 자, 잘 맞춰서 끼면 이렇게 예쁜 압화 사진이 완성됩니다. 우리 친구들 천천히 꼭 부셔지지 않게 가족들과 같이 봄 얘기 나누면서 예쁘게 한번 잘 꾸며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사진이 없어도 필름지에다가 바로 꾸밀 수 있는 걸 한번 보여줄게요. 자, 보내준 키트 안에 OHP 필름이 들어있는데 마찬가지로 액자 사이즈에 맞춰서 잘라주시고요. 자, 밑에 흰 종이나 스케치북 같은 거 펴놓고 그 위에 올려주세요. 우리 친구들 가로, 세로 상관은 없어요. 선생님 이번에 이렇게 가로로 해볼게요.
자, 여기에 가족을 한번 그려보려고 하거든요. 선생님 가족은 일곱 명이에요. 자, 아빠, 엄마, 그 다음 선생님, 선생님 여동생이 있어요. 가족들의 특징을 잘 생각해 보면서 그 다음에 선생님 남동생도 있어요. 선생님 가족들이 다 같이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보고 싶은 마음을 가득 담아서 이렇게 함께 있는 것처럼 연결을 해 놓았어요. 선생님이 아까 선생님 가족 몇 명이라고 했었지? 일곱 명이라고 했잖아요. 자, 그럼 그 다음 두 가족은 누구일까요? 앞에 영상 본 친구들은 맞출 수 있겠죠? 그다음 우리 참치. 자, 참치까지. 자, 마지막으로 호치도 있어요. 우리 호치는 되게 뚱뚱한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코가 아주 커. 그리고 호치는 음, 지금 하늘나라에 있으니까 이렇게 천사.
그래서 전체 다 같이 우리 가족이 연결되어 있다고 이렇게 해주고, 우리 친구들 집에 키우는 멍멍이 고양이 까먹지 말고 꼭 같이 넣어줘야 돼요. 자, 이 위에 이제 또 꽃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아까랑 마찬가지로 바로 붙이지 말고 먼저 한번 올려보세요. 풀 없이. 자, 꽃을 꽃잎이나 풀잎을 이렇게 들고 있는 형태로 해도 되고, 이렇게 긴 친구들을 사용해서. 선생님 참치 강아지는 쑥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가끔 엄마가 쑥떡을 만들면 옆에서 하나를 자기가 다 먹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쑥을 특별히 참치 옆에 놓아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잘 해놓으면 매년 봄이 돌아왔을 때 우리 그때 같이 꽃도 같이 채집하고 가족 사진 꾸몄던 거 기억나? 하면서 오래오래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가족들만의 추억이 생길 수 있을 거예요. 남은 꽃들로 이렇게 올려주고, 마음에 들었을 때는 이제 풀로 고정을 해줄게요. 아까처럼 풀은 항상 내가 올려놓을 위치에 조금 올려주면 돼요. 꽃잎에 풀이 바로 닿지 않도록. 자, 여기서 초등부 친구들은 조금 더 난 도전하고 싶다고 하면 꽃잎을 잘 관찰해서 이번 선생님이 하트를 만들어 보겠어요. 엄마 머리 위에 하트를 만들어 볼 건데, 이렇게 잘 관찰해서 어떤 부분을 어떻게 뜯어야 하트가 될까 생각하고 이렇게 가족들 머리 전체에 한번 하트를 올려놓으면 더 귀엽고 사랑스러운 가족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우리 친구들 옷을 이렇게 그려놓은 다음에 옷 안을 꾸며줘도 괜찮아요. 네, 클로바도 뜯어서 입고 있는 옷 안에도 붙여주고, 자, 붙여준 다음에 어, 뭔가 더 그리고 싶어 그러면 식으로 그림을 추가해도 좋겠죠? 선생님은 가족들이 많이 보고 싶으니까, 선생님 가족들은 한국에 없어서 지금 코로나가 터졌기 때문에 너무 예기치 못하게 만나지 못하고 있어요. 보고 싶은 마음을 가득 담아서 여기다가 우리 친구들 가족들한테 하고 싶은 말을 간단하게 적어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뭐 할머니, 할아버지 그려서 선물해드려도 좋고, 가족 아니어도 친구를 그려서 선물해도 좋을 거예요. 다 붙인 다음에 프레임 밖으로 나온 것들은 액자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조금 잘라줄게요. 자, 이 상태로 액자를 놓고, 자, 아까처럼 어, 우리 가족 너무 사랑해요 이러고 바로 놓으면은 뒤집었을 때 뒷면이 나오, 나오니까, 자, 수리수리 마수리 잘 뒤집어서 잘 맞춰서 놓아주고 뚜껑을 닫아볼게요. 과연 어떤 사진이 되었을까?
짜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사진 없이 필름만 사용하면 뒤에 있는 코르크 배경이랑 같이 어우러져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이런 드로잉이 완성될 수 있어요. 이 방법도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친구들 이렇게 집에서 유성 매직이나 네임펜을 사용해서 그림 그리고 그 위에 꽃으로 꾸미고 메시지 넣으면 잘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OHP 필름 위에 그림을 그릴 때 크레용이나 그냥 일반 수성 사인펜을 쓰면 계속 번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펜 종류는 꼭 유성으로 사용하는 거 잊지 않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봄을 맞이해서 꽃과 풀잎으로 예쁘게 꾸미기를 같이 했는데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양평 군립미술관의 전시가 연장이 되어서 오월 삼십일까지 가족들과 많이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온라인 프로그램은 오월 이십구일까지 연장이 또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마감이 빠르니까 꼭 알림 놓치지 말고 홈페이지로 신청해 주시고요. 유튜브 채널도 좋아요, 구독해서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그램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오프라인에서도 만나길 너무너무 기대하면서 또 한 주 재밌게 보내요. 안녕!